오늘 미국 시간에 10월 12일 오전 11시에 제가 LA 총영사관 앞에서 촛불 행동팀들과 윤석열 퇴진 집회를 같이 하고 그 끝난 뒤에 제가 이제 이 조건부 망명 선언을 합니다. 그 조건이라는 것은 제가 뭐 미리 다 언급했듯이 엄철 재판부 교체 징계, 그리고 최태원의 태블릿 계약서 위조 자백, 그리고 검찰이 지금 보관하고 있는 윤석열의 특검팀의 태블릿 포렌식 수사 기록 공개, 뭐 이런 정도거든요. 이런 정도. 거기다가 이제 지금 이 언론에 대한 탄압이 저 혼자만 당하는 게 아니라 제가 이 급작스럽게 이 구속될 위기에 처했을 때 동시에 신학림 전 언론노조 위원장이 구속이 됐고 뉴스타파가 계속 압수수색을 당했고 강진구 기자도 지금 기소가 되고 막 이게 연거푸 있었단 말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 당시에 7, 8월 정도에 신학림 다음에 변희재, 강진구라고 제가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그게 그렇게 이어지기 때문에 최소한 뉴탐사, 서울의 소리, 뉴스타파 여기에 대한 언론 탄압도 제가 같이 거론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조건을 들어주지 않으면 저는 바로 미국 국무부에다가 망명 신청을 할 거고요. 조건을 적당히 들어주면은 저랑 협조해서 제가 한국에 들어가서 태블릿 조작을 마무리하면 뭐 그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자세한 내용은 지금 제가 유용화 채널에서 많이 말씀드렸고 아마 백운기 채널에서도 뭐 똑같은 얘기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 시간에는 이 말씀을 드릴게요. 여전히 저 이동형 떨거지들이 변희재는 감옥 가기 싫어서 미국에 망명했다, 이런 얘기들을 지금 퍼뜨리고 있는데 저는 이미 2018년도에 1년 동안 감옥을 갔다 왔습니다. 모든 게요, 안 해본 거를 하는 것보다요, 한번 해본 거를 한 번 더 하는 게 훨씬 쉬워요. 여러분들 남자들 군대에 대해서 공포증 있는 사람 많이 있잖아요. 군대를 안 가봐서 그래. 안 가봤을 때 군대, 그래. 물론 가봤을 때 뭐 각자 체험이 다르지만은 군대가 정말 뭐 힘들기도 하고 막 그렇게 한데 어쨌든 한번 갔다 오면 최소한 구타를 무지막지하게 하니 때리니 이 정도만 아니면은 생활을 못할 정도는 아니죠.
그러니까 저는 감옥도 똑같다고 봅니다. 저는 감옥 가기 전에 감옥이 어떤 데인지 알 수가 없잖아요. 어떤 데인지를. 그러니까 약간의 이 긴장감과 이런 게 있었는데, 물론 감옥에 딱 가서 한 2주? 2주 동안은 나는 정당한 주장을 했는데 왜 판검사가 이렇게 왜곡 조작 판결을 내려서 감옥 보냈냐, 여기에 대한 이 분노 때문에 상당히 힘들었던 부분이 있어요. 한 2주 동안은. 근데 이게 진행하다 보면 특히 저같이 감옥에 들어가서 한 3개월 뒤에 완전히 태블릿 조작 증거를 잡아낸 사람 입장에서는요, 이 진실은 내가 언제든지 터뜨릴 수 있으니까 감옥에 있는 거가 하등 전혀 힘들다거나 그렇게 느껴본 때가 없었어요. 감옥에 구속되고 한 3개월 뒤부터 그때는 진짜 단 하루다 제가 단 1초도 힘들게 느껴본 적이 없어요. 다만 아까 전제는 제가 꺼졌어요? 꺼졌나요, 진짜? 어떻게 확인해 볼까요? 예. 일단 진행할게요. 꺼졌나요? 나와요? 예, 안 꺼졌으면 그냥 하고요. 그래서 감옥에서 저는 오전에 일어나면은 신문 3개 보고, 제가 그때 조선일보하고 문화일보하고 한국경제신문 이 3개를 봤는데, 신문 쫙 보고, 오전에 이 아침 드라마 보고, 뭐 오후에 오후 드라마 보고, 또 책 보고, 또 저녁에는 또 막 영화도 보고 이러면은 막 시간이 바빠. 그래서 막 변호사 접견이나 일반인 접견하는 게 막 귀찮을 정도로 막, 제가 많은 이제 공부를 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주 좋은 기억들밖에 없어가지고, 예를 들면 감옥에 다시 들어가라? 내일 당장 들어가라도 저는 겁날 거 하나도 없어요. 어떻게 생활하면 되는지 내가 너무 잘 알잖아요. 근데 반면 망명은 내가 해본 적이 없잖아요. 망명은. 더군다나 나는 미국에서 살아본 적이 없어요. 아니, 미국에 와본 적이 없어, 미국에. 물론 군대는 미군에서 했지만 어쨌든 미국에 와본 적도 없고 미국에 살아본 적도 없는데, 그렇다고 또 미국에 또 아는 사람이 많냐? 또 그것도 아니야. 일로 들어와서 어떤 프로세스로 내가 일을 할지 막막한 겁니다. 막막한 거예요. 더군다나 이 논의를 제가 공개적으로 할 수가 없었던 게, 잘못하면은 윤석열 한동훈이가 출국 금지시킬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사전에 제가 미국 쪽에 있는 사람들, 단체들하고 아주 깊은 논의를 하고 갈 수가 없었던 관계입니다. 그냥 일단 무작정 짐 싸고 미국에 들어와서 그냥 맨몸으로 부딪혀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생각을 해보세요. 어느 게 힘들 것 같아요? 어느 게. 난 감옥 들어가면 견적을 다 내고 있어. 내가 어떻게 생활하면 되는지 다 알고 있어요.
이쪽은 하나도 몰라. 어떻게 해야 될지를. 당연히 감옥이 편하지. 여기는 편한지 뭐 어떤지 자체를 모르는데, 그리고 사실 지금도 내가 내일 어떻게 진행될지를 모르잖아요. 여기를 연결될지 안 될지. 이거 실제 우리 그 미디어워치 기자들하고 내가 감옥 가는 걸로 전제로 해가지고 계획들을 많이 세워놨단 말입니다. 사실은 감옥을 전제로. 근데 출국 금지가 풀렸다는 거를 나중에 알게 됐죠. 그랬을 때 이제 비교를 한 겁니다. 이번에 감옥 가는 거와 망명했을 때 플러스 마이너스 어느 게 더 이 태블릿 조작을 해결하는데 더 효과적인 방법이냐. 감옥은 한계가 있다는 것도 잘 알잖아요. 감옥이 편한데 익숙하고, 감옥이 들어갔을 때 내가 한계가 있다는 걸 잘 알잖아요. 가장 핵심적인 문제가 뭐냐? 대한민국의 이 썩어빠진 언론들이 내가 감옥에 들어갔을 때 감옥에서 내는 목소리를 보도해줄 가능성이 없다. 조중동, 한겨레, MBC, 경향 이런 인간들이 내가 감옥에서 내는 진실의 목소리를 보도해줄 가능성이 없다. 제가 그래서 지금까지 2년 동안 촛불 진영에서 뛴 것도 전부 다 유튜브 아닙니까? 사실. 근데 유튜버는 직접 들어가지 않으면 이거는 효과가 없어요. 제가 직접 나가지 않으면, 직접 하지 않으면은. 그럼 감옥에서 들어갔을 때 아마 조중동부터 MBC, 한겨레, 경향 이런 놈들은 변희재, 태블릿 조작, 가짜뉴스, 철퇴를 받았다 이런 식으로 국민들을 속일 거 아닙니까? 그럼 제가 반박을 해야 돼요. 감옥에서 반박을 해야 되는데 저에게 우호적인 유튜버라는 매불쇼, 뭐 스픽스, 유용화, 김성수, 감옥에 있는 저를 도와줄 수 있는 방법이 많지가 않아요. 그냥 제가 편지 쓰면 좀 소개해 주는 게 다잖아. 그러면은 이건 끝난다. <laughs> 그냥 묻히는 거고, 이 상황에서는 제가 일본이나 미국의 언론 네트워크를 활용하기도 쉽지 않다. 왜? 저것들이 또 얼마나 방해하겠어, 저것들이. 그 문제 때문에 감옥은 차선책이지 차선책이 아니다. 그러면은 이왕 이렇게 된 거 한번 미국으로 들어가서 돌파해보자. 별로 어떻게 되는지 아는 건 없지만은 한번 해본 거에 대해서 내가 한계를 너무 잘 알기 때문에 망명 방식으로 가서 한번 돌파해보자, 한번 국제적으로. 그래서 밀고 들어온 겁니다. 그래서 반대로 얘기하면요, 언론사 하나 정도만, 한국일보 정도 하나 정도만 내 재판이나 이 관련 기사를 객관적으로만 써줄 수 있었으면 저는 감옥을 택했을 겁니다. 그 하나가 없는 겁니다. 그 하나가. 자, SKT 최태원 계약서 위조 다 밝혔어요. 그러면은 제도 언론권 중에서 SKT 담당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한국에 있어요.
SKT 사장이나 대변인이나 전화해서 변희재가 계약서를 이렇게 주장하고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거 질문만 계속 해줄 수 있으면요, SKT 100기 들 수밖에 없어요. 왜? 조작이 밝혀졌으니까. 근데 SKT를 취재하는 대한민국의 좌파든 우파든 어떤 언론사든 이거 안 물어봅니다. 검찰과 SKT에 딱 줄 서가지고 이념적으로 진영적으로는 싸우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실제로는 다 같은 한 통속이에요. 그 부분에 대해서. 조작날조 기사, 조작날조 수사를 은폐하는 거는. 그건 MBC부터 조선일보 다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이미 조작이 확정된 SKT가 3년 동안 버티고 아예 검찰과 손잡고 저를 기소하는 이런 사태까지 갔거든요. 그러니까 단 하나의 언론사만 정상적으로만 보도해 줄 수 있다는 확신이 있었으면 저는 감옥을 택했다니까요. 그러면 제가 감옥에서 싸워 이길 자신이 있어요. 그게 없기 때문에 미지의 땅인 미국으로 온 겁니다.